배고프다. 배고파?
네. 모닝치킨 아니구나. 점심이에요, 점심.
Good evening. Good evening. Good evening이어라.
Afternoon이요.
Evening 누구야?
언니 미국 갔다 왔잖아요.
아, 내가 지금 시차 적응을 못해가지고 그랬네. 아, 연락 확 나보네. 덥다. 덥네. 묵은지를 팍팍 거덜내고구만.
거덜냈구만.
이야. 와, 꽉꽉 찼다.
이게 지금 미스트롯 시즌2 콘서트인데도 이렇게 항상 다 어르신.
진짜 어른들의 BTS가 많네.
아이고, 반짝이 입었다.
쓰레기통이 되었다.
공연을 하도 많이 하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있다. 공연 3분 전인데.
네.
같이 매니저 빨리. 딱 필요할 때 챙겨준다.
지금 이제 말 안 해도 딱.
좀 미지근한 거예요?
좋아, 좋아. 목이 너무 쉬었다. 사랑에 빠져.
공연 30초 전이에요?
아, 딩동 씨예요?
와.
아이노!
저 뒤에서부터 함성이 싹 오거든요.
이거 관객석만 비추면 그냥 아이돌 콘서트예요. 그죠?
그죠?
못지않아, 못지않아.
오빠.
어머머.
내가 웃고 하라 했더니 웃는
웃고 하라고 모니터링 해줬대, 가인 씨가.
그러니까. 야, 리프트 타고 올라가시는 거예요?
네.
아.
긴장하니까 막 손에 땀 나구만.
전혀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안 하실 것 같은데.
엄청 해요, 진짜.
아이고, 목포 이모. 간다, 간다, 간다. 어머.
오,
우와.
어머.
오,
우와. 그리고 스타트가 제일 힘들거든요, 원래.
오, 송가인이다.
근사하다.
아,
오.
멋있다.
멋있다, 송가인.
야, 저 팬분들이 전국 각지에서 진짜.
마이크 하나로 진짜.
사랑에 눈이 멀면 모든 것이 곱게 보여.
<laughs>
한번은 대동강.
와, 진짜 멋있다. 얼굴 안 바뀐 것 같아? 너무 예쁘던데? 괜찮았어?
고생하셨습니다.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아주 터져볼 것 같아, 분위기.
사람 많이 왔죠?
사람도 많이 오고 분위기도 엄청 좋다.
아, 멋있다, 우리 가수님들.
야.
우와.
야, 홍어 먹은 힘들 나오네.
아우, 야, 분위기.
와, 남진 선생님 나오셨구나.
이제 특별 게스트로, 네. 듀엣 이렇게 하는 이제 무대가 이제 그게 생겼어요, 이제.
즐거우세요?
언니 다음 의상 갈아입으면은 그때
따라왔어요, 따라왔어. 뻔증이네. 뭐야?
자, 다음 무대 바로 또 소개를 해드릴까요?
네.
자, 미스트롯의 하이라이트 진선미 무대 지금 네, 만나보도록
아, 이렇게 또 다른 무대가 있군요.
이제 마지막 곡 이제 단장의 미아리 고개.
오. 아, 이건 또.
친구들 바라봐.
왜 이렇게 얘는 심각하지?
왜? 우리 매니저들이니까, 우리 스태프들이니까.
그러니까. 이입돼서 보고 계시네, 감정이.
이야리 물고개
아.
우와.
이별 고개
와.
맹고 철며 철며 끌려가시리 고개요. 한말은 미아리 고개.
아.
야, 이별고개 안 넘어보신 분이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할까? 어머, 어머, 이모, 목포 이모, 목포 이모.
어.
당신은 지금 어디서 뭘 하고 계세요? 동지삭들 기나긴 밤 북풍에 썰몰아칠 때 당신은 감옥살이 얼마나 고생을 하고 계세요?
어머, 운다, 운다.
네, 많이 우세요.
아,
10년이 가도 100년이 가도 부디 살아만 돌아오세요. 네.
아, 대박이다.
아,
여보!
어우, 소름 끼쳤어.
아유, 어머머머머.
울고 없던
아유, 울하신다. 어머머머머머.
야, 펑펑 우시네.
네, 진짜 그러세요.
와,
울고 없던 이 고개요.
어찌 이랬을까, 와.
한말은
어머머. 와.
어머.
가인 씨도 흘렸어?
네, 이 노래 부르면 항상 눈물이 나더라고요, 나레이션 할 때.
아.
와.
아.
야, 이거는 뭐 노래를 잘하네요, 못해요
어떡해, 어떡해.
감동이다, 감동.
느껴지는 게 아니라 그냥 감동이 느껴지네.
예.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여보.
뭐야?
도라지? 도라지는 아니야. 몸에 안 맞는다.
아니야. 송가인 신곡 났던데요. 들어보래요.
아, 팬인가 보구나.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아니, 나 어디서 본 분인가 했는데.
지난번 전참시 브라이언 씨가 나왔고 매니저분이 여자분이신데 그 남편분이 왕팬이라 그랬거든요.
브라이언 매니저 남편. 아이고야.
어머머머머머, 아이고.
한숨 하세요.
분위기 up시켜야죠.
와. 진짜 보고 싶다, 공연.
우리 안무팀 분들이 또 이렇게 막 끝나면 진짜 뭐 이렇게 해주세요.
대박 났네.
마치 내가 무지하게 잘한 듯.
어머. 분위기 너무 좋다.
좋다, 좋다. 시작부터 끝까지.
잘했다, 잘했다.
네. 즐겁게 보셨어요? 잘 보셨어요. 이모. 재밌게 봤어요? 노래할 때. 대박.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내기.
점점 더 조직적으로 이제 응원하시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몇 명이야?
오늘 공연 어떠셨어요?
좀 안 좋은 점도 좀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진짜 어게인이 최고야라! 아유, 추우신 날씨에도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우리 어머니, 네. 우리 어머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 휠체어 타고 오셨구나.
어머니 왜 우세요? 왜 울어서?
세상에나.
미니 콘서트네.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울지 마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어게인 여러분, 어머니 좀 많이 챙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러면 저희 이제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두 군데로 나눠져 있으니까 두 군데로 찍을게요.
저도 궁금한데 이분은 누구, 저기, 후광을 비춰주시는 분이
아,
와.
아이고,
어머나.
어머니 왜 우세요?
와.
왜 울어?
와. 와, 무릎 꿇고.
가인 씨 뒤에
나는 제작진인 줄 알았는데.
스태프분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정해져서 이렇게 있으세요.
이 열정 어떡할 거야.
이야.
네, 이쪽 먼저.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여기. 참말로. 여기서 의자를 어디서 나가지고. 자, 하나, 둘, 셋. 어게인!
이제 자리 한번 또 바꿔서 찍어야죠.
네. 야단이구만, 야단이요, 참말로.
엄살 말고.
자, 하나, 둘, 셋. 어게인!
근데 가인 씨도 대단하잖아요. 요 공연 끝나고 나면 지칠 대로 지치잖아요.
아, 근데 이분들 보고 지칠 수가 없지, 사실.
항상 끝나고 팬미팅을 항상 해요. 어디 지역을 가든.
이런 게 없으면 허전하겠다, 오히려.
네, 그래서 저는 못한다고 하면 제가 말해서 꼭 하고 가자고 해요.
어. 아, 하고 하자고 없다 그러면.
네.
어게인 분들이 공연에서 받은 것들을 여기서 지금 다시 돌려주시는 것 같아.
네. 알겠어요. 괜찮아요. 내일 하루 쉬어요.
야, 진짜 대단하다.
그러면 이분들도 내일 쉬는 날.
아. 내일이요? 집에 하루 종일 있으려고요.
그래, 우리도 쉬자, 지금.
아? 아, 팬미팅 논에서
추워. 논에서 팬미팅 어떻게.
지금 너무 추우니까 좀 따뜻한 날 합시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모 빠방 타고 갈까? 비 안 와, 비 안 와. 고모 잘했어, 안 잘했어? 잘했어요. 얼마큼 잘했어? 100만. 100만큼 잘했어.
자, 자리 그냥 아니 매니저분들이랑 편하게 앉으세요.
야! 우와, 이거 산삼이야, 뭐야?
아우, 뭐야 또 이거.
아, 매니저
진짜 해신탕 느낌인가?
이거 먹는 게 끝내준다, 진짜. 저 낮부터.
여기 또 자개농이야.
그러니까.
진짜 얼마나 봐.
와, 미스트롯 네, 전국 투어 네, 시즌 2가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 네, 아, 네, 시즌 2가 시작되면서 첫 회식을 네, 함께하면서 우리 매니저들의 노래 자랑을 좀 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순서는 송가인의 매니저 수민 양이 준비를 하겠습니다.
어.
빨리 나와서.
실장님이랑 같이.
어느 분 매니저, 어느 분
다경이, 다경이네.
아, 노래 딱 봐도.
댄스, 유노 댄스!
어머, 어머.
진짜 웃겨서 진짜.
재밌다.
나 엉덩이 줄 알았어. 분위기 좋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먹어, 이제 먹자. 먹자, 먹자.